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 일 오늘의 소띠는 새해의 흐름이 한층 더 안정권에 들어서며 묵직한 기운이 현실을 단단히 붙잡는 날입니다. 급하게 나서지 않아도 상황은 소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정리되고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들이 서서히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소띠 특유의 끈기와 책임감이 빛을 발하며 오늘은 천천히 가도 반드시 성과에 닿는 날이라는 운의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재물운은 안정 속에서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오늘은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금전의 틀을 바로잡는 데 집중할수록 좋습니다. 예산 정리, 지출 점검, 미뤄두었던 금전 문제를 다시 살피면 예상보다 빠르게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특히 문서 정산 계약과 관련된 운이 좋아 오늘 손대는 정리는 향후 몇 달 동안 재물운의 기초 체력을 크게 키워줍니다. 작은 절약이 실제적인 여유로 바뀌는 날입니다. 대인운에서는 신뢰가 가장 큰 자산이 됩니다. 소띠의 진중한 태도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대에게 안정감을 주어 도움이나 협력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새로운 인연은 빠르지 않지만 오래 갈 가능성이 크고 오래된 관계에서는 오해가 풀리며 다시 균형이 맞춰집니다. 다만 모든 책임을 혼자 짊어지려는 마음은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히 도움을 나누는 것이 오히려 관계운을 더 깊게 만듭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다크 브라운, 행운 아이템은 두툼한 다이어리나 정리 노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 일 소띠에게 전해지는 메시지. 꾸준함은 배신하지 않는다. 오늘의 차분함이 내일의 큰 복이 된다.